영광의 왕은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짐승들과 함께 구유에 누이셨습니다. 그는 구유에 누인 채로 우리와 같은 고통을 당하시며 나약함을 느끼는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는 구유에 누이신 채로 죄인의 친구가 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그에게로 나오십시오. 마음이 상하고 가난한 사람들은 다 그에게로 오십시오. 자신을 멸시하고 다른 사람들에게서 멸시받는 사람들은 다 그에게로 오십시오. 세리와 창녀들도 그에게로 오십시오. 구유에 누이신 예수가 여러분의 손길과 눈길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솔로몬의 보좌는 우리를 두렵게 할지 모르지만 다윗의 자손이 누이신 구유는 당신을 기꺼이 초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다가올 수 있도록 자신을 내어주셨기 때문입니다.